저도 이제 자기 전에 배고파서 룸서비스 하나 시켜 먹으려고요. 어, 제가 여기에 룸서비스 중에 여기 김치볶음밥이 있어요. 그 한국인 승무원들이 있어서 김치볶음밥이 있다고 해서 한번 시켜 먹었는데 진짜 정말 아주 충격적인 맛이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안전빵인 메뉴를 시켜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여기 어니언 링 먹어봤는데 진짜 한 사발을 줘요. 근데 원래 신발도 튀기면 맛있다고 하잖아요. 어, 좀 약간 추워서 스프랑 그 다음에 실패하지 않는 버거를 한번 주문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Um, yes, please. And can I have today's soup? Yes. 그럼 한 삼, 사십 분 걸린다고 해서 일단 컴퓨터도 좀 하고 놀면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음식이 도착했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졸려서 기절할 것 같아요. 오늘 시킨 거는 치즈버거랑 그리고 오늘의 스프 그리고 다이어트 콜라인데, 아, 제발 메뉴 성공했기를. 생긴 거는 괜찮아 보이는데요? 다음 콜라를 잔에 따르고, 오늘 스프여서 뭔지 저도 전혀 알 길이 없어요. 그러니까 딱히 설명 같은 걸 해주는 그런 건 없기 때문에. 버터는 왜 주는 거야? 스프를 찍어 먹으라고 주는 것 같아요. 근데 충격적인 사실이 스프를 줬지만 숟가락은 없다. 이거 마시라는 건가요? 포크로? 어! 토마토 스프인데 맛은 또 괜찮아요. 아짜! 음. 케첩. 여기 햄버거 안에를 보면은, 어, 내용물도 제법 실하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다 합쳐서 이제 저는 승무원 디시를 받아서 한 만 얼마 준 것 같아요. 이만 원 안 되게 준 것 같아요. 과연 이만 먹고 오겠습니다. 아무래도 또 메뉴 선택에 실패한 것 같아요. 아침에 그냥 뭐 먹을까 하고 그냥 룸서비스 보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예 못 나가거든요. 오늘의 스프랑 이번에 피쉬앤칩스 시켜봤어요. 아, 들어오면서부터 비린내가, 아, 진짜 악몽. 이번엔 다행히 저에게 숟가락을 줬습니다. 일단 이게 무슨 머쉬룸? 그런 스프라고 해서 또 의외로 짜네요. 음, 감자튀김 맛이니까 레몬을 즙을 뿌려보고, 이게 뭐 대구라고 하더라고요. 서양에서는 약간 대구가 굉장히 흔한 생선인? 기내식에서 실리는 생선도 대부분이 다 대구예요. 가시 있는 건 아니겠죠? 먹기 무서워. 일단 먹고 올게요.